안녕하세요. 리뷰의세계입니다. 요즘 체력이 많이 떨어지시지는 않았나요? 급하게 다이어트를 해야 해서 건강주스나 단백질을 마셔야 한다고요? 그런데 요즘 블렌더 정말 좋아진 거 아시나요? 초고속에 심지어 저소음도 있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의 질을 올려줄 초고속에 소음도 적은 블렌더 베스트 5를 알려드릴게요. 바쁜 아침 시간에 서둘러 블렌딩해야 할 때는 초고속 블렌더는 무조건이더라고요. 이제부터 초고속 블렌더로 삶의 질을 올려보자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기쁨이 됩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필립스 초고속 믹서기 블렌더 7000 시리즈입니다. 필립스는 가정용 가전제품의 강자인데요. 무엇을 원하든 완벽하게 부드럽게 초고속으로 블렌딩해줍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필립스 초고속 블렌더 7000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볼까요? 필립스는 프로블렌드 울트라 기술로 1500W의 강력한 파워와 견고한 과열 방지 센서 모터 설계로 더욱 오래 블렌더 성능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용기 또한 안쪽 4개의 뼈대 기둥 구조로 디자인이 다양한 재료들을 잘 섞어주어 부드러운 블렌딩이 가능합니다. 칼날은 블렌딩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단단한 재료를 작게 분쇄하는 톱니 모양 칼날과 얇게 썰어주는 날카로운 칼날이 만들어내는 완벽한 블렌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필립스는 원터치 다이얼로 한눈에 들어오는 쉬운 디자인과 빠른 작동으로 정말 편리합니다. 또한 6가지나 되는 멀티 기능이 있는데요. 스무디, 수프, 땅콩버터, 디저트, 소스류, 얼음 분쇄까지 간편하게 6가지 레시피를 터치하여 선택 가능합니다. 내가 원하는 레시피로 자동 모드를 선택한다면 정말 빨리 시간에 맞춰 블렌딩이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12단계나 되는 속도 조절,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한 디스플레이, 원터치 다이얼은 시간을 단축하고 최고의 레시피를 빠른 시간에 완성시켜줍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아도 세척이 쉬워야겠지요. 세척이 어렵고 귀찮으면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쓰기가 싫어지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필립스는 위생적이고 간편한 세척이 가능합니다. 깔끔하게 퀵클리닝이 가능하고 손쉽게 분리가 되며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하니 정말 간편해졌습니다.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 3번에 먹을 분량을 한 번에 블렌딩하고 싶죠? 필립스는 온 가족이 사용 가능한 대용량 2리터이고 유리용기라 변색이나 흠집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고무 흡착판이 있어서 블렌딩 시 본체를 바닥에 움직임 없이 고정하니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필립스는 어플을 통한 200가지 이상의 다양한 레시피가 풍부하니 꼭 참고하세요. 제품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초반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요즘 정말 핫한 미국 판매 1위 닌자 블렌더입니다. 이제 영양소 파괴 걱정 없이 완벽한 주스를 드시고 싶다면 샤크닌자를 선택하세요. 닌자의 오토 IQ 초고속 블렌더 믹서기입니다. 그럼 닌자 블렌더만의 강점을 알아볼까요? 닌자만의 특허받은 6 모션 블레이드가 사각지대 없이 골고루 강력하고 빠르게 블렌딩하여 피처 바닥에 남는 잔유물이 없이 얼음, 채소, 과일 및 냉동과일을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정말 놀랍네요. 그리고 기존의 상식과 다른 퍼포먼스를 자랑하는데요.
그 점은 바로 자르거나 물을 넣거나 등등 어떠한 제약도 없이 단지 넣고 갈면 됩니다. 미국 판매 1위의 닌자 블렌더는 2000여 개의 특허, 미국 소비자 만족도 1위의 글로벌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강력한 입체 스테인리스 칼날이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며 질긴 섬유질, 딱딱한 씨앗 껍질 속 영양소까지 담아내어 차원이 다른 블렌딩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때그때 양 조절을 해서 블렌딩하고 싶으시지는 않나요? 650ml, 900ml의 2종 용기와 2.1리터, 3.6리터의 다양한 용기의 풀 구성은 정말 선택의 폭이 다양합니다. 가족 수에 맞게 용기를 선택하여 사용하면 되니 정말 편리합니다. 또한 조작 방법도 쉬워야겠지요. 각 섬유질과 재료에 따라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내장된 오토 프로그램이 작동과 중지를 반복하면서 원하는 주스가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정말 놀랍네요. 칼날이 있는 블렌더인 만큼 안전도 중요하겠지요. 미국 소비자들이 인정한 안전한 닌자 블렌더는 다양한 안전 설계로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용기와 본체가 완벽하게 결합되고 뚜껑이 정확하게 장착되어야만 작동이 되도록 설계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흡착판으로 흔들림을 방지했고 오토 쿨링 시스템이 내부 열기를 외부로 배출하여 과열을 막아줍니다. 소재 또한 유해물질 걱정이 없는 BPA free라 안심하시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세척을 빼놓을 수 없죠. 본체, 용기, 칼날까지 완벽하게 분리되어 깔끔하게 세척이 가능하며 식기세척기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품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20만원대 초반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테팔 인피니믹스 플러스 사일런스 초고속 블렌더입니다. 이유식을 만들어야 하는데 잠자는 아이가 깰까봐 걱정이세요? 아니면 이른 아침 출근 시간 전에 잠든 가족들이 깰까봐 걱정이신가요? 그렇다면 테팔만의 사일런스 기술을 만나보세요. 너무 시끄러워서 이른 아침이나 늦은 저녁에 초고속 블렌더는 사용하기 어려웠죠? 이젠 걱정 마세요. 테팔은 최고속도에서도 최대 2배 더 조용해진 블렌더입니다. 어느 정도로 소리가 작냐고요? 69.7dB로 전화벨 소리보다 작은 소음입니다. 그럼 테팔만의 사일런스 기술 3가지를 알아볼까요? 4개의 환풍구 가운데 한 곳에서만 공기를 배출하여 소음을 최소화하였고, 모터를 감싸고 있는 방음 패드로 모터 소음을 더욱 최소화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중캡으로 새어나가는 소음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사일런스 기술을 완성하였습니다. 조용하지만 모터는 강력해야겠지요. 1600W 초강력 모터로 35,000rpm으로 더욱 빨라졌습니다. 그 결과 단단한 얼음도 완벽하게 분쇄가 가능합니다. 테팔 파워 엘릭스 라이프 6중 칼날은 덩어리 없이 50배 더 곱게 블렌딩이 가능하며 티타늄 코팅으로 2배 더 오래 사용 가능합니다. 테팔은 실용적인 액세서리도 구성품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초고속과 미니 블렌더 2개의 효과가 있습니다. 2리터 대용량과 600ml의 미니 블렌더의 용량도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은 기능이 있어도 세척이 정말 쉬워야겠지요. 2단계의 분리형 칼날로 정밀한 분리 및 세척이 가능합니다.
또한 자동 세척 모드를 누르면 미세한 잔여물까지도 원터치로 세척이 가능합니다. 테팔은 잠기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는 용기 안전감지 센서가 있어 안전까지 꽉 잡은 제품입니다. 제품의 상세 이미지를 봐볼게요. 제품의 사양도 보겠습니다. 가격은 20만원대 초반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해피콜 프리미엄 초고속 블렌더 브리즈탭입니다. 해피콜은 한 차원 더 진화한 감압식 고속 블렌더입니다. 이제는 터치식이 대세인 거 아시지요? 그 이유는 속도가 빠르고 성능이 강하며 터치식이라 편하고 소음이 없이 조용하기 때문입니다. 해피콜 블렌더 최초의 LED 감압식 작동 방식은 사용자가 쉽고 빠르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블렌더 하면 모터가 좋아야겠지요. 고성능 QAC 모터로 최상의 회전 속도와 최대 1.63마력을 자랑하는 강력 모터로 단시간 내에 압도적 블렌딩이 완성됩니다. 그럼 회전 속도만 좋다고 좋은 블렌더일까요? 아닙니다. 칼날 형태와 재질도 매우 중요합니다. 두 배 더 강력해진 티타늄 6중 톱니드 칼날은 단단한 얼음, 견과류, 생과일 등을 모두 강력 분쇄합니다. 새로워진 컨테이너도 더욱 깨끗하고 위생적인데요. 건강과 직결된 소재인 만큼 컨테이너는 아기젖병에 사용되는 소재이며 고내열 플라스틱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주방을 빛내는 세련된 북유럽풍 디자인입니다. 심플하면서 현대적인 큐브라인은 주방을 더욱 빛나게 해줍니다. 그리고 자연의 건강을 그대로 담아야만 진정한 블렌더죠. Green food, yellow food, red food, purple food 등 해피콜이 만들면 다릅니다. 또한 질긴 재료도 걱정하지 마세요. 영양성분이 풍부하지만 질겨서 갈아먹기엔 힘들었던 음식들은 해피콜이 가능합니다. 1초당 433회 초고속 회전력으로 샐러리, 케일과 같이 질기고 단단한 재료까지 빠르게 블렌딩합니다. 재료의 입자를 미세하게 하는 티타늄 6중 칼날은 스테인레스 소재 기반의 티타늄 코팅을 더한 고강도 입체 블레이드 기술로 재료의 입자를 최소화합니다. 7종 오토 블렌딩 모드는 식재료에 따라 블렌딩이 구현되도록 자동 설정되어 있어 버튼 하나로 누구나 쉽게 블렌딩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해피콜로 다양한 메뉴를 취향대로 손쉽게 즐겨보세요. 전원 켜짐과 동시에 전면 디스플레이되는 LED 터치 패널은 더욱 고급스럽습니다. 안전하고 실용적인 보조 뚜껑은 이중 뚜껑 구조로 내용물 넘침을 방지하며 블렌딩 중 재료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세척이 쉬워야겠지요. 용기에 약 1리터 정도의 물을 넣고 세척 모드를 작동하면 손쉬운 작동이 가능합니다. 해피콜의 안전을 위한 고집은 정말 대단한데요. 7중 안전장치 시스템인 과전압 보호 시스템, 과전류 보호 시스템, 자동차단 스위치, 오토 클린 시스템, 실리콘 패드, 이중 실리콘 밀폐 뚜껑은 안전을 생각하는 해피콜의 기술이 보입니다. 1.5리터의 대용량으로 한 번이면 4잔에서 5잔까지 만들 수 있어서 온 가족이 한 번에 즐길 수 있습니다. 제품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중반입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쿠쿠 블렌더입니다. 쿠쿠는 양방향 회전 칼날로 블렌더의 패러다임을 바꾸었는데요. 자동 메뉴로 더 완벽해진 쿠쿠 크로스컷 양방향 회전 블렌더는 동시에 회전하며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위아래 양방향 회전 블렌더를 봐볼까요? 상부 칼날은 정회전을 하고 하부 칼날은 역회전을 하며 신선함과 영양소를 지켜줍니다.
혁신적인 테크놀로지를 담은 신개념 블렌더로 상, 하 두 쌍의 날이 각기 다른 RPM으로 회전하면서 차원이 다른 블렌딩 퍼포먼스를 만듭니다. 쿠쿠는 원액기와 블렌더의 장점을 모두 갖추었는데요. 원액기급의 부드러운 식감과 영양소와 식이섬유까지 살렸으며 곡물이나 얼음까지 블렌딩이 되는 넓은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재료를 썰어 놓을 필요도 반드시 물을 넣을 필요도 없습니다. 껍질부터 뿌리까지 전체식을 맛있고 편리하게 자연 상태 그대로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cross-cut 블렌더로 재료 본연의 맛과 식감을 살려주고 재료 변질을 최소화합니다. 강력한 회전 블렌딩으로 통째로 다 갈리니 번거로움 또한 확 줄었습니다. 그리고 분리가 쉬워서 언제나 청결하고 깨끗하게 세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재도 안심이 되어야겠지요. 젖병에도 사용이 되는 트라이탄 용기는 강한 내열성, 내구성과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스, 스무디, 얼음 세 가지 모두를 다이얼 하나로 간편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전 또한 절대 포기할 수 없죠. 4종 안전장치로 용기 결합 감지 센서, 고온 감지 센서, cooling circulation 시스템, 미끄러움 방지 패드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제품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가격은 20만원대 초반입니다. 지금까지 블렌더를 알아보았어요. 저도 이번에 영상을 제작하며 이렇게까지 블렌더가 좋아졌나 싶어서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생각보다 주방에서 블렌더를 사용할 일이 정말 많은데요. 주방에서 주스나 건강식을 만들 때 블렌더는 정말 빠지면 안 되는 가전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나 이유식 그리고 김치 등 모든 요리를 할 때 블렌더는 꼭 필요하니 이제는 업그레이드된 블렌더를 꼭 사용해 보자고요. 그럼 리뷰의 세계는 다음에도 더욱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